아니 22기 영숙은 도대체 뭐예요? 이전화까지는 좀 뭐랄까 10기 정숙의 기에 눌리기도 했겠다. 술 많이 먹어서 피곤하기도 했겠다. 그래서 조용히 있고 분량도 별로 없는 게 아닐까 생각했었는데, 아니 그게 아니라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 아예 등장을 하지 않는데요? 아니 그리고 촬영인 걸 떠나서 다 같이 모여서 이제 대화하고 요리하고 밥 먹고 치우고 뭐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하는데 22기 영숙은 뭐 공주님이야? 아예 얼굴조차 안 내밀고 그냥 내 거 남겨주세요 이러고 말던데, 아니 누군가 요리를 해줬으면 최소한 치우는 척, 도와주는 척, 아니면 얼굴이라도 비춰야 되는 거 아닌가? 미스터 배랑 얘기하는 거 보니까 결국엔 밥 다 먹고 치울 때까지 끝까지 얼굴 안 비춘 것 같던데, 일단 그냥 기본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역시 사람이 바뀔 리가 없구나, 여전히 22기 때와 같이 별로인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니 아침부터 선택 전까지 얼굴을 아예 안 비추는 건 그냥 상대방 남자가 마음에 안 든다고 시위하는 거나 다름없지 않나요? 영숙은 22기 때와 다르게 의사가 없어서 좀 실망을 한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선을 좀 넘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미스터 백김도 22기 영숙한테 22기 영숙이 워낙 얼굴을 안 비추니까 남자들이 오해한다고 얘기까지 해줬는데도 저러는 건 진짜 눈치가 없는 건 당연한 거고 아예 예의조차 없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더라고요. 하여튼 이번 화에서는 영숙이 마지막쯤에서야 얼굴을 비추고 다음 화부터는 좀 활약을 하게 될 것 같은데, 근데 이거는 좀 기대가 되는 것 같긴 합니다. 이번 화에서는 여자들의 데이트 선택으로 미스터 배와 10기 정숙, 16기 영자, 22기 영숙 이렇게 3대1 데이트가 매칭이 됐는데, 보통 사람이라면 10기 정숙의 그 포스에 눌릴 법도 한데 22기 영숙은 아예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짜장면 많이 먹어본 16기 영자와 10기 정숙 앞에서 본인은 짜장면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 먹어보고 싶다고 눈치 없는 헛소리를 하지 않나. 다이어트 빡세게 하고 요요 오고 다시 또 빡세게 하고 온 16기 영자나 10기 정숙 앞에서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찌는 체질이라면서 나대질 않나. 이러는 걸 보면 아 진짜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은 정말 신경 안 쓰는구나. 눈치라는 게 아예 없는 사람이구나. 어찌 보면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라고 해야 되나? 뭔가 빌런의 범주를 아예 넘어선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 22기 때 했던 완전 이러는 것도 웃으면서 미스터 배와 하는 것을 보면 정말 남들 하는 얘기나 이런 건 신경을 아예 안 쓰는 것 같아서 와, 이런 사람이 진짜 자존감이 높은 건가 싶었습니다. 그러면서 또 한편으론 아, 자존감이 무조건 높다고 해서 좋은 건 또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함께 들었지만 말이죠. 하여튼 22기 영숙의 행동들은 참 이해가 안 되고 얄밉지만 또 한편으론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떤 정신나간 행동을 할까 기대되기도 하고 재밌는 것 같네요.
지금까지 10기 정숙이 이번 나솔사계 돌싱 특집을 이끌어왔다면 이제는 22기 영숙이 이끌어줄 차례가 아닐까 생각되고, 다음 주 눈치 없이 16기 영자와 10기 정숙의 속을 얼마나 긁어댈지 너무 기대됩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스터 황과 미스터 흑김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먼저 미스터 황. 미스터 황은 위생 강박, 결벽이 있고 몸에 뭔가 닿는 것 그런 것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, 아니 이런 사람이 도대체 나솔사계에 왜 나온 거예요? 도대체 뭘 바라고 나온 거야? 이분은 몸에 뭔가 닿으면 뱀이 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서 스킨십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느낀다고 하는데, 아니 남녀가 사랑을 할 때 스킨십이 없을 수가 있나? 그러니까 잠자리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 서로 그러면 손도 못 잡고 포옹이나 가벼운 뽀뽀 이런 것들을 아예 못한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말로만 감정으로만 서로를 사랑하는 건데 저는 이게 이해가 아예 안 되거든요. 왜냐하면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 스킨십에서 오는 그 특별한 감정들이 있는데 미스터 황을 만나게 된다면 이런 감정들은 절대로 느낄 수가 없을 것이고, 상대가 원한다고 해도 미스터 황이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그 시도 자체가 고문이 되겠죠. 그러니까 이런 스킨십이라는 정말 필수적인 것을 아예 배제하고 미스터 황을 굳이 만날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있을까 생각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미스터 황도 본인이 그렇게 예민한 성격을 갖고 있으면 그런 사람을 찾아서 만나야 되지, 왜 굳이 평범한 사람들이 나오는 나솔사계에 출연해서 이러고 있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아니 진심으로 본인과 같은 사람이 나솔사계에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나온 건가? 하여튼 너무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고, 그 다음은 또 미스터 흑김. 이분은 도대체 뭐예요? 왜 하루 종일 표정 구기고 말도 별로 안 하고 뭐 하고 있는 건지. 아니 연애를 하고 싶어서 나왔으면 최대한 대화도 많이 하고 뭘 좀 알아가려는 시도를 해야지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. 시종일관 어두운 표정에 말도 별로 없고, 이럴 거면 나는 솔로에 도대체 왜 나온 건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격투기 선수니까 가오 잡고 있어야 되는 뭐 그런 건가? 무서워서 사람들이 말을 못 걸겠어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이렇게 하는 게 전혀 멋있지가 않아. 예전에 나솔사계에 나온 짝 출신 남자 1호도 좀 가오 잡는 면도 있었고 말도 별로 없긴 했지만 재밌는 부분도 있었고 대화도 잘 통하는 느낌이 들었었는데, 이번 미스터 흑김은 도대체 뭐 하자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행동하니까 가장 멀끔해 보이지만 여자들에게 제외가 되고 좀 대화가 잘 통하고 센스 있는 미스터 배가 덕분에 인기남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뭐 덕분에 미스터 배가 3대1 데이트를 하고 22기 영숙이 미쳐 날뛰는 장면을 볼 수 있어서 오히려 이득인 건가 싶기도 한데, 뭐 하여튼 다음 주가 정말 너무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. 나솔사계 재밌네요.